안녕하십니까, 일동제약 주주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주주분들, 지금 일동제약이 슬금슬금슬금 계속 가격이 올라가고 있죠. 그리고 고가도 계속 지금 높여가고 있는 모습인데, 지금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일동제약 어디에서 매도라는 게 좋을지, 그리고 아직도 매수해도 괜찮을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거니까요. 오늘 영상 조금만 한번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칠월에 들어왔었던 요 네모칸의 거래량 있죠. 여기가 지금 매집의 구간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물량을 매집을 했기 때문에 결국 뒤에 구간에서 이 차에 대한 파동은 저는 만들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를 어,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주봉상으로 가서 보시면은 어, 지금 이번에 칠월이죠. 칠월에 여기 거래량이 들어왔었던 게 일 차 물량의 매집 구간입니다. 그래서 물량을 매집을 했기 때문에 결국 뒤에 구간에서 이 차에 대한 지금 파동은 만들어줘야 돼요. 근데 주식은 항상 명심을 하셨으면 좋겠는 건 가격이라는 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거래량이라는 게 이제 들어와 줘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어, 일동제약 같은 경우는 이미 지난주부터 거래량이 살살 들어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요, 제가 주주분들한테 요 당시에 이만 천이백오십 원일 때 뭐라고 했었냐면 이만 이천 원과 이만 사천 원 사이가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당시에 제가 분명히 드렸어요. 근데 보시는 바와 같이 이만 이천 원과 지금 이만 사천 원의 자리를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제가 지금 영상을 촬영을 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거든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이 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되게 재밌습니다, 주주분들. 저는 항상 매매를 할 때요, 어디에서 매수를 타점을 잡는 걸 좋아하냐면 가장 두꺼운 매물대만 찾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만약에 우리 주주분들이 어, 여기에서 봤다고 칠게요. 만약에 이만 팔백오십 원일 때 일동제약을 보신 거예요. 지금 현재 화면에서 어디가 가장 두꺼운 매물이 있어요? 만 구천 원과 이만 원에 있죠. 저는요, 요 매물에 없, 여기 매수할 수 안 해요. 이해되셨어요? 그러니까 저는 요 매물에 왔을 때만 매수를 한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쭉쭉쭉쭉 가다 보면은 어때요? 이렇게 매수에 대한 타점이 오죠. 매물대 기준으로 잡았으니까. 그러니까 저는 이럴 때 물량을 모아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깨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분할 매수를 또 하는 겁니다. 일 차 매수와 뭐 이 차 매수. 뭐 때에 따라서는 그냥 일 차로만 매수하고 그냥 더 이상 매수 안 할 때도 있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는데, 지금도 어떤 상황이냐면은 결국은 요 두꺼운 매물대를 지지선 삼아서 계속 잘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였냐면 지금 이 육십 분 봉상에 굉장히 지금 두꺼운 매물이 하나가 자리 잡고 있었죠. 그게 이만 삼천 원, 이만 이천 원짜리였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주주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건, 일동제약이 먼저 중요한 매물대의 구간은 도, 이제 돌파를 나왔잖아요. 그래서 아직까지 만약에 매수를 망설이신다라고 하면 저는 한번 이만 사천 원의 구간을 노려보시면 어떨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만 사천 원 구간 바로 밑에 있습니다. 이유는 여기 매물대를 기준으로 오늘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한번 눌림의 기회가 주면 충분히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다. 절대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지금 일봉상으로 다시 돌아가, 아, 주봉상으로 돌아갈게요. 지금 주봉상에서는 현재 어떤, 어떤 상황이냐면 가장 두꺼운 매물을 지금 이제 돌파를 시도하고 있어요. 어, 여기서 돌파를 시도하고 있는데 여기 바로 현재 가격대 위에 매물이 하나 살짝 있습니다. 근데 지금 요 매물은 당시에 음봉으로 발생을 했었던 매물입니다. 당시 거래량이 꽤 많이 터졌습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 천팔백만 주예요. 천팔백만 주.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요 매물대까지는 아마 추가적으로 상승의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 지금 거래량이 추가적으로 들어오는지를 체크를 해줘야 돼요. 근데 뭐예요? 거래량이 들어와요, 안 들어와요? 잘 들어오고 있네요. 그래서 지금 내일하고 다음 주도 계속 기대가 된다. 근데 매도에 대한 포인트를 잡는 거는 조금 계속 집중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얘 매물대 안 나오면 아마 순간적으로 갑자기 이런 식으로 푹 하고 빠질 가능성도 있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까지는 계속 좀 예의주시를 해주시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매매를 할 때 제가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를 제가 만들어 놨어요. 여기 만 삼천사백이십 원에서 사라 뭐 칠월 삼일 날 떴었고, 파랑색으로는 칠월 십칠일에 매도 타점까지 같이 떠 있는 거 확인 가능할 거예요. 이번에도 팔월 팔일 날에 노란색으로 매수 타점 떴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매수하고 매도에 대한 포인트들은 계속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도 같이 저하고 이 파란색 화살표 떴을 때 매도하실 분들은 간단한 거 하나만, 일동제약 주주분들이 제 영상에 구독 버튼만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구독자가 되어주셨다라는 거를 저한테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 그래서 저한테 두 글자로 구독 이렇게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우리 일동제약 구독자분들한테는 어, 매수하고 매도에 대한 타점이 떴을 때 어, 매수합시다 매도합시다 그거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 충분히 편하게 매매하시겠죠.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 떴을 때 매수 타점 뜨니까. 이해되셨죠? 그래서 다음 주나 뭐 내일이라도 한 번 더 매도 타점이 갑자기 뜨면은 제가 매도하자라고 알려드릴 거니까 이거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동제약에서 사실 좀 개인적으로 좀 제가 바라보는 관점에서 제일 중요하게 바라보는 거는 월봉상이 있거든요. 지금 현재 바로 머리 위에 있죠. 요 삼만 원 구간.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하고 제가 이 노란색하고 파란색 화살표를 활용을 해서 어떻게 또 실전에서 재미있게 매매를 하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제가 일동제약 최종 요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좀 크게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을 어떻게 매매를 하는지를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에서도 설명을 드렸었던 하나의 파동이라는 걸 우리가 어떻게 앞으로 공략을 해야지 우리 주주분들께서 돈을 버실 수 있는지를요. 예시 종목으로는 제가 시공테크라는 종목을 갖고 왔는데, 제가 먼저 시공테크에 대한 영상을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천칠백십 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이고요. 당시에 이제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아 가지고 눌렸기 때문에 제가 지금 먼저 바라보는 가격에서 시공테크의 눌림으로 잡을 수 있는 가격은 저는 조금 한 사천사백 원 정도에서 제가 잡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분명히 드렸어요. 그리고 날짜를 보시면 사월 칠일 날에 제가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근데 어떻게 그러면 제가 이렇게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을 선정을 할 수 있었냐라는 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제부터 중요한 얘기니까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주식은 항상 가격이 올라야지만 우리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구조란 말이에요. 근데 이 수익이 난다라는 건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 매수를 많이 하기 위해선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아 주어야 한다라는 부분이에요. 저는 여기에 아이디어를 착용을 해가지고 바로 사람들이 매도를 많이 하려고 하는 구간이 어딜까? 그럼 바로 매물대라는 거가 우리 주주분들이 꼭 집중을 하셔야 되는 가격대더라는 거예요. 잘 보시면은 제가 여기에 아직까지 매물대가 지금 제가 설정을 안 해놨는데 노란색 화살표가 떠 있고 파란색 화살표가 분명히 떠 있는 걸 우리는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매물대라는 지표를 가지고 만들어 놓은 저의 화살표 지표인데 잘 보세요. 매물대 차트를 제가 켜보겠습니다. 자, 분명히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지 않았어요. 여기 네모칸에서는. 근데 매물대가 떡하니 자리 잡고 있죠. 그러면 여기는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 구간이다라는 거 맞나요? 그러면 실제로 요 매물대 아래서의 주가의 움직임은 어떻습니까? 굉장히 재미가 없어요. 그리고 결국은 매물대 돌파를 하니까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그 다음부터 시원시원하게 상승의 흐름을 가져가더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맞습니까? 물론 중간중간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파란색의 화살표가 계속적으로 뜨고 있습니다. 왜? 주식은 항상 파동을 그리면서 움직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요 파동일 결정을 짓는 건 육십 분 봉상으로 가서 보시면 어때요? 우상향의 정배열로 상승한 것처럼 보이지만 분명히 중간중간에 눌림목의 구간을 계속적으로 만들어줬고요. 제가 아까 사천사백 원의 구간에서 매수해야 된다고 했었는데 사월 칠일 날에 실제로 저가가 사천삼백사십오 원까지 눌렸었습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사천사백 원 이하에서 매수할 수 있었던 기회는 저는 많았다라는 거를 우리 주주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그쵸? 그리고 다시 일봉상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앞쪽에서 결국은 한 차례의 물량의 매집이 진행이 되고 이 매집한 물량에 가장 두꺼웠었던 매물대 구간을 돌파를 하는 종목들만 우리 주주분들이 찾아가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주봉상에서도 똑같습니다.
자, 여기에 제가 매물대라는 차트를 딱 띄워놓으면 매물대 아래에서는 절대로 주가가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주주분들 입장에서도 매물대 아래에서 만약에 우리 주주분들이 지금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을 매매를 했다. 그러면은 요 매물대 라인 돌파할 때를 집중하셔야 되는 거예요. 요 매물대를 돌파를 못하면 가격은 어차피 위로 올라갈 수가 없다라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제가 눌림목을 공략을 할 때도 결국은 눌렸을 때 매수를 하는 거는 거래량이 들어오는 걸 확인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더 빠르게 시원한 상승의 흐름으로 가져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주주분들도 저하고 같이 매매하실 분들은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저한테 숫자 칠 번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있잖아요. 이미 매집이 되어 있는 종목 중에서 매물대를 돌파하는 라인에 우리가 한번 집중을 해보자. 그래서 제가 거기에서 숫자 칠 번이라고 남겨주신 우리 주주분들한테 제가 신규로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주분들께서도 항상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건, 아, 정말 매물대 라인을 돌파를 할 때 거래량이 실리는구나. 이 부분만을 저는 놓치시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공테크도 분명히 아무리 싸게 사천 원 구간에서 샀었다라고 하더라도 얘를 쭉쭉쭉쭉 위로 끌고 가기 위해서는 각 가격의 매물대 구간에서 거래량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를 가장 우선적으로 체크를 했어야 된다라는 부분인 거겠죠. 그래서 저도 매매를 할 때 기술적 분석뿐만 아니라 어떤 이슈에 대한 분석들도 같이 곁들이는 게 바로 투자에서의 가장 중요한 아이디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그리고 월봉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은 들어왔었던 거래량, 요 놈을 찾는 게 진짜 이 주식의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주주분들이 좀 크게 크게 상승을 먹고 싶다라고 하시면 바닥에 매물대가 깔려있는 종목들을 꼭 좀 선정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야지만 우리가 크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바닥에 매물대가 깔렸다라는 건 결국은 주식에서 매집이 이미 진행이 됐더라는 거고, 요 매집한 물량들을 지금 팔아먹기 위해서 이 차에 대한 파동을 일부러 그리고 의도적으로 만들고 있더라는 부분이겠죠. 여기까지 되게 내용 단순하게 정말로 설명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노란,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를 지표를 만들어 놓은 것도 결국은 각 가격에서 거래량이 만약에 빠진다. 주식은 거래량이 들어와야지만 가격이 상승한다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각 가격의 매물대 구간에서 더 이상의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눌림에 대해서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시공테크도 결국은 요 마지막 사월 달에 고점 구간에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더니 지금까지 완전히 그냥 나락을 가버렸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보세요. 머리 위에 매물대가 완전히 깔려버렸죠. 지금 딱 보시더라도. 그러니까 머리 위로 못 가는 겁니다. 요 매물의 압박이 계속해서 내려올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주주분들이 매매를 하실 때 계속 떨어졌을 때, 눌렸을 때 매매를 하면은 매매하실 때 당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어쨌든 간에 사자마자 바로바로 빨리 올라가려고 하면은 요 매물대 구간을 저는 절대로 놓치시지 말라고 다시 한번 더 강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바닥에서의 매물대를 장악을 하는 종목들은 계속 만들어질 수밖에 없어요. 이유가 뭐예요? 매일 주식은 거래량이 터지는, 매물이 만들어지는 종목들이 반드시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주분들도 오늘 영상을 통해서 아, 정말 거래량은 매물대 라인에서밖에 터질 수가 없겠구나. 그러면 요 매물대 라인의 밑에 있다 위에 있다의 주가의 위치에 따라서 우리 주주분들의 매매 방식만 한번 바꿔보자라고 저는 얘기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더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그래서 저한테 숫자 칠이라고 남겨주시면 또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있잖아요. 급등할 수 있는 애들로 제가 매수가 매도가 한번 지정해가지고 문자로 알려드릴 거고, 어, 처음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가 소액으로 한번 매매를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익숙해지시면 그때 비중을 늘려가셔도 훨씬 더 매매하시기가 편하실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네, 좋습니다. 자, 요 매물대라는 거 절대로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제 기존에 설명하던 종목으로 넘어가서 최종 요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동제약 보시면 이 월봉상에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생각보다 먹을 구간이 제가 많다라고 얘기를 드리는 게 지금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하고 십이월에 지금 대량의 거래량이 터졌죠. 여기가 지금 매물로 가득 쌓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매물을 돌파를 할 때가 바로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데 사실 만만치 않게 터졌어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만 오천백만 주, 그 다음 달에도 오천사백만 주, 뭐 둘이 합쳐서 일억 주가 넘어갑니다. 근데 일억 주가 돌파를 할지 안 할지는 알 길이 없어요. 그래서 그거는 당시 이제 거래량이 터질 때 가서 우리가 실시간으로 체크하는 게 중요한 거고, 한마디로 매매법 자체는 되게 단순해요. 저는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에서 터져주면 바로 수익, 안 그러면 조정받는다. 저는 이것만 활용을 하면서 우리 주주분들하고 계속적으로 수익을 챙겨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일동제약 주주분들도 이 부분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내일 혹시나 더 매수 싸게 살 수 있는 기회 오면 한번 싸게 잡아봅시다. 자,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